네, 알피엠 구십구 쪽에 칠백구십사 번 문제입니다. 자, 삼각형에서 세 각의 크기의 비율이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그러면 세 각의 합이 백팔십 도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백팔십 도라는 각을 일 대 이 대 삼으로 비례 배분한다 라고 생각하면 일에 해당되는 것이 백팔십을 육으로 나눈 삼십 도가 되겠고, 얘는 육십 도, 얘는 구십 도가 되겠죠. 이렇게 세 각의 크기를 다 구할 수 있습니다. A, B, C가 나왔는데 구하고 나서 보니까 이거는 이제 우리가 흔히 특수삼각형이라고 부르는 직각삼각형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생긴, 이렇게 생긴 특수삼각형. 여기를 삼십 도라고 하고 여기를 육십 도라고 하면 여기가 그럼 삼십 도니까 A가 되겠고 여기가 B, 여기가 C고 A랑 마주보고 있는 요쪽이 소문자 A, 여기는 소문자 B, 여기는 소문자 C 이렇게 될 테니까 사실 우리는 이 그림만 봐도 이 세 변의 길이의 비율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A 대 B 대 C가 일 대 루트 삼 대 이라는 거 알고 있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인데 이걸 우리가 사인 법칙에서 배운 내용을 가지고 생각해보면, 자, 사인 법칙을 우리가 변형하면 이렇게 만들 수 있죠. 사인 A 대 사인 B 대 사인 C 요것의 비율이 A 대 B 대 C의 비율과 같다. 이것도 사인 법칙을 변형해서 나온 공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A 대 B 대 C를 구한다는 것은 사인 값들의 비율을 구한다는 거고, 그러면 각도들을 다 알고 있으니까 자, 사인 A의 경우에는 사인 삼십 도니까 이분의 일이 되고요. 사인 B는 사인 육십 도니까 이분의 루트 삼, 그리고 사인 C는 구십 도니까 사인 구십 도 일 이렇게 되죠. 그쵸? 그래서 여기다가 두 배씩 해줘가지고 일 대 루트 삼 대 이 요렇게 푸는 것이 사인 법칙을 이용한 풀이가 되겠습니다. 네, 칠백구십오 번 문제입니다. 자, 요렇게 생긴 식을 만났을 때 우리는 요 식을 이용해서 무엇을 찾을 수 있냐면 A와 B와 C의 비율을 찾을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면 계산이 되냐면 요걸 K다 라고 하나 상수를 하나 붙여주시고, 그러면 사분의 A 플러스 B가 K니까 양변에 사를 곱하면 A 플러스 B는 사 케이 요런 모양을 하나 만들어낼 수 있고, 또 오분의 B 플러스 C가 K니까 B 플러스 C는 오 케이 요렇게도 만들 수 있고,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오씩 곱해가지고 C 플러스 A는 역시 오 케이 이렇게도 만들 수 있어요. 그럼 이 세 개의 식을 이렇게 더해봅니다. 더하면은 A, B, C가 각각 두 개씩 들어가 있으니까 이 괄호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십사 케이가 되겠고, 이로 나누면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칠 케이라고 찾을 수가 있죠. 그러면 이 마지막에 나온 식하고 요거를 비교해보면 여기서 우리가 C가 삼 케이랑 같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죠? A, B 두 개 더해서 사 케이인데 셋이 더하면 칠 케이니까 얘가 삼 케이였다는 얘기고, 그럼 요 놈이랑 요 밑에 있는 식을 비교해보면 A가 이 케이, 그리고 요 놈이랑 역시 밑에 걸 비교해보면 B도 이 케이 요렇게 돼서 자, A 대 B 대 C의 비율이 K 떼고 비교하면 되겠죠? K 떼고 이 대 이 대 삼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고, 이것이 그대로 사인 값들의 비율과 같기 때문에 이 문제의 답은 그대로 이 대 이 대 삼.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네, 칠백구십육 번 문제입니다. 이것도 위에 있는 칠백구십오 번과 똑같은 문제예요. 여기에서도 우리가 이 식들, 식들을 잘 계산하면 A와 B와 C의 비율을 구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는 비율을 어떻게 구하느냐. 우선 문자는 세 개인데 식이 두 개밖에 없죠. 그러면 A, B, C의 값들을 정확하게 구할 수는 없지만 비율을 구하기 위해서 한 문자를 소거시켜 보겠습니다. 목표를 하나 정해요. 음, 나는 C로 정할게요. 그럼 C를 소거시키겠다 마음을 먹었으면 요 식에다가 두 배를 해가지고 쓰겠습니다. 두 배를 하면 이 에이 마이너스 사 비 플러스 이 씨는 영이다. 이런 식이 나오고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두 식을, 요 식과 요 식을 서로 더하면 되겠죠? 그럼 C가 소거될 테니까 그러면 오 에이 마이너스 삼 비가 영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제 요 식을 한 문자에 대해 정리할게요. 삼 비를 넘긴 다음에 요거를 A에 대해서 정리하면 오분의 삼 비 이렇게 되죠. A가 오분의 삼 비. A와 B 사이의 관계가 나온 거예요. 그럼 A가 오분의 삼 비라는 사실을 자, 다시 또 맨 처음 식에다가 한번 대입해 봅시다. A 자리에 A 자리에 오분의 삼 비를 대입하면 이런 식이 나와요. 오분의 삼 비 마이너스 이 비 플러스 C는 영이다. 이렇게 되니까 C 혼자 남겨놓고 얘네 둘을 서로 계산해가지고 넘겨주면 요게 지금 오분의 십 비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칠 비가 넘어가서 오분의 칠 비. 자, 이렇게 되죠. 이런 식으로 어, C가 오분의 칠 비와 같고 A가 오분의 삼 비와 같다. 이런 관계식들을 정리해낼 수가 있는데, 그럼 얘네를 이용해서 자, 아까 비율을 찾을 수 있다 그랬잖아요. 이 비율을 한번 생각해 보면 이렇게 하면 되죠. A가 오분의 삼 비와 같은 거니까 요걸 A 자리에 집어넣어요. 오분의 삼 비. 그 다음에 B는 그냥 B라고 둡니다. B는 그냥 B라고 두고 C 자리에는 오분의 칠 비를 집어넣는 거죠. 이렇게 해서 A, B, C가 모두 다 B라는 하나의 문자에 대한 값들로 바뀌었죠. 그럼 이건 비율이기 때문에 B들을 다 약분해 버릴 수 있고 B로 나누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오를 다 곱해주면 삼 대 오 대 칠이라는 가장 간단한 비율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그것이 사인 값들의 비율과 동일하다라는 거는 위에서 배웠으니까 그대로 이 문제의 답도 삼 대 오 대 칠, 일 번이 되겠네요.
네, 칠백구십칠 번입니다. 자, 이 문제는 요 식을 정리해내는 것이 핵심인데 삼각형에서 벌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A라는 각과 B라는 각을 더했다. 이걸 보면 일 번으로 무슨 생각이 들어야 되냐면 어? 이거 파이에서 C를 뺀 거겠네. 그죠? 백팔십 도에서 C라는 각을 하나 빼면 그게 A 더하기 B와 동일하겠죠? 그러면 같은 방식으로 얘는 파이에서 A를 뺀 거겠네. 그리고 얘는 파이에서 B를 뺀 거겠네. 그죠? 자, 그럼 그렇게 바꾼 다음에 우리 머릿속에 딱 드는 생각, 각변환하면 되겠구나. 각변환. 그래서 sin 파이 마이너스 C, 얘는 그냥 sin C죠. 가운데 거는 그냥 sin A고 끝에 거는 그냥 sin B가 되겠습니다. 이것들의 비율이 오 대 사 대 칠이라는 거고, 그럼 요거를 잘 바꿔내면 우리가 A 대 B 대 C도 쓸 수가 있겠죠? 그죠? A가 지금 sin A에 해당되는 애랑 같은 비율이니까 사가 제일 앞에 나와야 되죠. 순서를 보기 편하게 바꾼 거예요. 그 다음 B인데 B는 sin B하고 같은 친구니까 칠이 와야 되겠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C, C는 sin C에 해당되는 비율인 오가 와야 되겠죠. 그래서 사 대 칠 대 오가 A 대 B 대 C다 라고 생각할 수 있고, 그때 이제 요 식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는데 요 식은 에이비씨에 대한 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요 에이비씨를 하나의 문자로 표현해서 집어넣으면 되거든요. 하나의 문자로 표현한다는 건 이런 얘기죠. 비율이 사 대 칠 대 오니까 A를 그러면 사 케이, B를 칠 케이, C를 오 케이 이런 식으로 이 비율에다가 K라는 비례 상수를 하나씩 붙여서 그 값들을 여기다 집어넣는 겁니다. 그러면 A랑 C랑 곱했으니까 사 케이랑 오 케이가 곱해져서 이십 케이 제곱이 분모가 되겠고, 분자는 A제곱이니까 십육 케이 제곱 플러스 B제곱 사십구 케이 제곱 그리고 C제곱 이십오 케이 제곱이 되겠습니다. 사실 K가 다 없어질 거라는 거는 처음부터 예측이 가능하죠. 사실 사칠오를 그냥 집어넣어도 상관이 없어요. 네, 정확한 풀이가 아니기 때문에 K를 붙인 거고요. K제곱은 당연히 날아갈 거고 남아있는 숫자들을 계산해 보시면 분자가 구십이 되죠. 그럼 이십분의 구십이니까 이분의 구가 이 문제의 답이 되겠습니다. 네, 칠백구십팔 번 문제입니다. 자, 이것도 사인 법칙에 관련된 문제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사인 법칙의 모양이 사인 A분의 A가 뭐 사인 B분의 B, 사인 C분의 C랑 같고 그것이 이알과 같다 이런 모양이잖아요. 그러면 요걸 이렇게 바꿔도 되겠네요. 항상 요 자리랑 요 자리는 바꿔도 되는 거니까 이알분의 A를 사인 A와 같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쵸? 그러니까 이 식을 정리할 때 sin A 자리를 뭘로 바꾸는 게 가능하냐면 요거를 이알분의 A로 바꾸는 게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럼 얘만 그렇겠어요? 얘도 마찬가지죠. 얘도 똑같은 원리로 얘는 이알분의 B라고 바꿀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요 녀석도 같은 원리로 얘는 이알분의 C로 바꾸면 되겠죠. 자, 이렇게 바꿔버리면 이제 사인이 없는 소문자 에이비씨에 대한 식이 하나 만들어지는데, 어, 요거 이알분의 A 괄호 B 마이너스 C, 그리고 우변은 이알분의 B제곱 마이너스 이알분의 C제곱입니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제 양변에 이알 곱한다 그러면 요거 날라갈 거고, 좌변으로 다 넘겨버릴까요? 좌변으로 넘기면 얘네가 넘어오는데 마이너스로 묶은 다음에 요렇게 쓸 수 있죠? 인수분해해서 요렇게. 그쵸? B제곱 빼기 C제곱이니까 합차 공식 해준 다음에 이항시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게 전체적으로 두 덩어리인데 이 두 덩어리의 공통인수 B 빼기 C가 보이니까 B 빼기 C로 묶어줘야 되겠네요. 이렇게 묶어주면 남는 건 A 빼기 B 빼기 C가 영이고, 자, 이게 영이란 얘기는 반드시 요놈이나 요놈 둘 중에 하나가 영이어야 되는데 이게 삼각형의 세변이잖아요. 그죠? 이, 이 삼각형에서 벌어지는 일이니까 이 뒤에 있는 괄호는 절대 영이 될 수가 없어요. 이게 영이 돼버리면 삼각형이 만들어지지가 않습니다. 그죠? 따라서 앞에 있는 괄호가 무조건 영이 돼야 되겠고, 그 얘기는 B와 C가 같다라는 얘기니까 비씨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 요것이 이 식을 만족시키는 삼각형의 모양이 되겠습니다. 답은 삼 번이죠. 칠백구십구 번 문제입니다. 이 유형에 대한 설명은 위에 칠백구십팔 번에서 했으니까 자, 바로 풀어보면 sin A 자리를 이알분의 A로 바꿀 거고요. 얘는 이알분의 B로 바꾸겠습니다. 그러면은 양변에서 이알은 바로 약분시켜버리면 되니까 뭐 A제곱은 B제곱이네요. 그쵸? 뭐 넘겨서 인수분해하고 그럴 필요도 없죠. A랑 B가 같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답은 A와 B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 사 번이 되겠습니다. 네, 팔백 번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는 갑자기 코사인이 등장을 했는데 이게 나중에 이제 코사인 법칙까지 다 배운 상태라면 코사인 법칙을 쓰는 게 아닌가? 이런 의심이 들 수도 있는데 지금은 사인 법칙을 하고 있는 중이잖아요. 그래서 코사인들을 사인으로 바꾸어서 풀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코사인을 사인으로 바꾸는, 그것도 제곱이 붙어있는 상황이라면 가장 편한 건 요거죠. 코사인 제곱 A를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A로 바꿀 수 있다. 이거죠. 그쵸? 그럼 얘만 그런 게 아니라 두 번째 있는 친구도 역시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B가 될 거고, 자, 세 번째 있는 코사인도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C가 되겠습니다. 요렇게. 자, 이렇게 다 바꾸고 요 마이너스까지 분배시켜서 써보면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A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인 제곱 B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인 제곱 C 이렇게 되고요. 자, 오른쪽에 있는 마이너스 일과 요거 하나 이렇게 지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있는 플러스 일과 마이너스 일도 이렇게 지워버리면, 자, 그럼 결국 남는 식은 얘 혼자 마이너스고 얘네 둘은 플러스니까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사인 제곱 B 더하기 사인 제곱 C는 사인 제곱 A와 같다고요. 자, 위에 어, 칠백구십팔 번과 칠백구십구 번에서 했던 것처럼 우리가 사인 제곱 A 이거를 이알분의 A로 바꿀 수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요 놈의 제곱이 있는 거고, 마찬가지로 이쪽도 그러면 이런 식으로 다 셋 다 바꿔버리면 결국 이 식이 가리키는 것은 피타고라스의 정리죠. 그쵸? 이알은 날아가면 돼요. 이렇게 날아갈 거고 제곱들 붙여서 써보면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a제곱이다. 이걸 만족하는 거기 때문에 a가 빗변인 직각삼각형이고, 그렇다면 각 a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사 번을 답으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